보험사기 사건 판사의 마음대로 심판 민사배상 명령은 충분했나요? 판결문에서 법원이 선고한 민사배상 명령의 범위와 금액 산정 근거를 정확히 확인하고 손해배상액이 보험금 반환액, 이자, 정신적 위자료를 포함해 실손해 전액을 전보했는지 검토해야 하며 배상 명령의 이행기한과 강제집행 절차, 위반 시 제재 방안이 구체적으로 명시됐는지 살펴봐야 하고 배상액이 과소하거나 이행 조치가 미흡하다고 판단되면 상급심에 항소를 통해 배상 범위 확대 및 절차 보완을 요청할 수 있으며 피고인 측은 재산 목록 분할 변제 계획서 합의서 제출 등 이행 의지 자료를 보강하여 배상액 조정 사유를 주장하고 피해자 측은 손해액 산정서, 진단서, 영수증, 심리상담 기록 등 피해 증빙 자료를 체계적으로 보강 제출해 실질적 권리 구제와 정의 실현을 도모해야 합니다.